동양 티사팔삼 트랙터 구매문의 영일영오칠이영 엑스엑스엑스엑스. 판매물품 동양 티사팔삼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미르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티와이엠 동양 티사팔삼 칠백 시간대 운행한 사십팔 마력 트랙터입니다. 작업기는 로더ㅡ로타리 써레입니다. 로타리 또한 신품급입니다. 사용시간만큼 정말 잘 관리된 동양 사십팔 마력 트랙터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천사백만 원입니다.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오칠이공 사구육육. 동양 티사팔삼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